오늘 본문은 고린도 교회 방문 계획을 변경할 수밖에 없었던 바울의 심정과 변론에 관한 부분입니다. 앞에서 계속 말씀드렸듯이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에 대한 불신을 조장하고 있는 거짓 교사들, 그들의 주장에 반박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 거짓 교사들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충동하는 첫 번째 이유가 바로 이 방문 계획을 변경한 바울의 행동이었습니다. 그들은 바울의 이 행동을 들어서 그는 말을 바꾸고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다, 이렇게 공격했습니다. 이러한 거짓말은 사도로서의 바울의 권위를 불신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자신들에 대한 이 바울의 마음을 의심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앞서 이 15절에서 22절까지죠. 이 본문에서 바울은 자신이 이 고린도 방문 계획을 변경한 것이 철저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결정이었다고 말씀합니다. 또한 바울 일행 안에 동행하고 계시는 그 성령의 음성이었음을 고백하고 있죠. 이것이 바로 바울이 고린도 교회 방문 계획을 변경한 가장 원론적인 이유입니다. 다시 말하면 바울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계획을 변경했다, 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이어지는데요. 좀 더 바울의 구체적인 이유와 또 고린도 교회를 향한 자신의 지금의 심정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가지 아니한 두 가지 이유가 나와 있는데요. 하나는 바울이 방문을 안 하는 것이 고린도 성도들에게 더 유익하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바울의 마음속에 아직 근심이 남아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시간 성도들의 영적인 유익을 위해 고린도 방문 계획을 변경한 바울의 깊은 뜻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또한 근심 속에서도 눈물로 기도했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심정을 함께 공감해 보길 원합니다. 바울의 이 깊은 뜻과 그 당시 심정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모습과 삶을 돌아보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23절에 내가 다시 고린도에 가지 아니한 것은 너희를 아끼려 함이라, 이렇게 바울의 진심 어린 고백이 나옵니다.
여기서 바울은 자신의 목숨과 하나님의 증인 되심까지 언급하면서 이 말이 진실임을 호소하고 있죠. 또한 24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이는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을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했습니다. 때문에 얼마 전에 방문했던 그 만남을 통해 이 고린도 성도들이 불신을 청산하고 바울과의 관계가 회복되길 원했습니다. 그러나 그 방문은 고통스러운 방문이 되고 말았죠. 고린도 교회를 바울이 방문했을 때 이 성도들이 바울을 냉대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이 교회를 떠난 후에도 여전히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바울이 또다시 고린도 교회를 방문한다면 그 만남은 고린도 성도들을 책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고통스러운 만남일 것이 뻔했습니다. 오히려 당장 그러한 방문은 바울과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간의 관계에 역효과만 남게 될 것이었죠. 바울은 깊이 고민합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시간을 주기로 결정하죠. 때문에 직접 방문하는 것보다는 편지를 통해서 이 바울 자신의 뜻을 전달하기로 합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책망했던 것도요, 그들의 신앙을 좌지우지하려는 것보다는 진정 그들이 주 안에서 온전히 서기 위해 그것을 돕는 지도자로서 바른 길을 제시해 준 것입니다. 이 모든 결정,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기로 했다가 변경한 것이죠. 이것들은 바울 자신의 감정이나 자신의 유익을 위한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진정 아끼고 사랑하기 때문에 결정한 바울의 마음이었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바울 자신의 체면을 포기한 겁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으니까요. 또 한편으로 신뢰를 잃는 위험까지 감수한 결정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알면서도 이 결정을 단행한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유익이죠. 곧 그들의 영적인 성장을 위함이었습니다.
바울의 이러한 결정이 좀 바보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위험에 노출한 행위이기 때문이죠. 실제로 거짓 교사들이 이 부분을 놓고 바울의 인격에 대해서 말을 바꾸는 사람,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 이렇게 공격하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바울은 이 당장의 방문이 고린도 성도들에게 전혀 유익이 되지 않았음을 알았기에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내 체면과 내 신뢰도에 타격을 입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방문 계획을 변경한 것이죠. 그들의 영적인 유익을 위해서입니다. 내 것은 포기하고 내가 좀 손해보더라도 그들의 유익을 위해서 이러한 결정을 한 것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개인적으로 큰 도전을 받았는데요. 나는 과연 내게 맡겨주신 양들의 유익을 위해 이렇듯 오해와 불신을 각오할 수 있겠는가? 내게 맡겨주신 그 영혼들에 대한 사랑 때문에 이토록 과감한 결정을 할 수 있겠는가? 스스로 질문해 보았습니다. 저는 올해로 5년째 램 찬양단을 섬기고 있는데요. 그동안 제가 램 찬양단의 유익을 위해서 무엇을 했을까 좀 고민해 봤습니다. 그런데 돌아보니까 나의 것들을 포기하기보다는 내가 피곤하고 힘들다는 이유로 렘원들에게 좀 상처를 주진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저희 램 찬양단은 주일날 밤에 저녁에 연습을 하는데요. 주로 4시 반에 시작해서 빠르면 9시 그리고 늦으면 한 10시 정도까지 연습을 합니다. 근데 이제 연습을 하다 보면 가끔 이 단원들이 연습을 안 해올 때가 있죠. 그냥 보통은 그냥 농담하고 웃고 넘어갑니다. 그러나 가끔 제가 많이 피곤할 때나 또 신경이 날카로울 때는 가끔 직설적인 말로 지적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말들이 혹시 단원들에게 상처를 주진 않았을까 반성해 봅니다. 물론 겉으로 보면 음악적인 완성도를 위해 또 램찬양단의 발전을 위해 한 말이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제 내면을 들여다봤을 때는 그것은 나의 피곤함 그리고 내 스트레스 때문에 온 이 감정적인 지적이었다는 것이죠. 결국 내가 편하고 좀 더 내가 감정을 좀 다스릴 수 있었으면 그렇게 감정적인 지적을 안 할 수 있었는데 제 부족한 모습이었죠.
분명 이러한 책망, 이러한 것들은 렘원들에게 영적으로 별 도움이 되지 않았을 겁니다. 내가 좀 피곤하더라도 기분이 좋지 않더라도 그것을 드러내기보다는 그들의 영적인 유익을 위해서 따뜻한 말, 격려하는 말을 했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후회가 있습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램 찬양단을 향한 제 중심이겠죠. 제 온 관심이 그들의 영적인 유익에 맞춰져 있는가, 또 정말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에서 우러나온 말과 행동을 하고 있는가. 때로는 따끔한 질책이 필요할 때도 있겠죠. 그러나 그것이 내가 좀 더 편하고 싶거나 내 기분이 좋지 않아서 나오는 감정적인 질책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내가 좀 힘들더라도, 심지어 오해받을 일이 생길더라도 그것이 그들에게 영적인 유익이 된다면 그 일을 과감히 결정할 줄 아는 제가 되길 소망해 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하십니까? 내게 맡겨주신 영혼들을 정말 사랑하고 계십니까? 그들의 영적인 유익을 위해서라면 나에게 있을 오해와 손해까지도 각오하는 결단이 있으십니까? 진정 영혼을 아끼고 사랑하는 그 중심이 그들의 신앙을 자라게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중심이 있길 소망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게 맡겨진 영혼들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희생의 결단을 할 수 있는 그 용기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또 2장 1절 2절이죠. 이 본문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를 다시 방문하지 않은 두 번째 이유를 고백합니다. 그것은 바로 바울 속에 남아있는 근심 때문이었죠. 이 근심이라는 표현은 이 헬라어로는 리페입니다. 리페. 이 고통, 슬픔, 이러한 것을 의미하는 이 단어는요, 바울 시대에 감정적인 고통뿐만이 아니라 신체적인 고통까지 포함한 그런 큰 슬픔을 표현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제 주체 못하는 이 슬픔과 고통을 묘사할 때 이런 표현 쓰잖아요. 가슴을 후벼 판다. 네, 실제적으로 신체적으로까지도 힘들고 감정은 말할 것도 없이 그런 표현이라는 겁니다. 이 단어는 요한복음 16장 20절, 22절에서도 쓰여졌는데요. 예수님의 떠나심과 관련된 이 슬픔을 표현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요한복음 본문에서 예수님은 근심을 뜻하는 이 리페가 기쁨으로 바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중요한 것은 바울 역시 2절과 3절에서 이 뤼페죠. 이 근심이 기쁨으로 바뀔 것을 간절히 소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비록 지금은 고린도 교회를 향한 근심하는 마음이 남아있지만 후에는 반드시 기쁨 가운데 다시 만날 것이다. 이러한 확신 속에서 편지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아직까지는 바울 안에 그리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 안에 근심이 남아있기에 이것이 기쁨으로 바뀌는 그날까지 잠시 방문을 미루겠다는 뜻입니다. 사실 바울은 오늘 이 본문, 고린도 후서죠. 이 본문을 쓰기 전에 꽤 강한 책망을 한 한 편지를 보냅니다. 학자들은 이 편지는 이 분실된 것으로 추정하는데요. 이 편지에 대해서는 이 4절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우리 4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이 강한 책망이 담겨져 있던 이 편지죠. 이 고린도후서를 쓰기 전에 보냈던 지금은 분실된 그 편지. 그 글을 쓰면서도 내심 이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한 큰 눌림과 걱정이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이전 성경이죠. 개역 성경에는 이 부분을 큰 환난과 애통한 마음이라고 번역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자신의 문제인 양 이 일을 위해 깊이 근심하고 많은 눈물을 쏟았습니다. 이토록 사랑하는 고린도 성도들을 향해서 강한 책망의 말을 하는 것이 어찌 쉬웠겠습니까? 하지만 문제를 바로 잡기 위해서 바울은 편지를 쓰죠. 그의 심정은 온통 고통과 슬픔으로 가득했습니다. 바울은 이런 상황에서 또다시 고린도 교회를 방문해서 얼굴을 맞대며 아직 해결되지도 않은 문제를 가지고 그들에게 책망의 말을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가슴속에 이 근심을 가진 상태에서 또다시 방문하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바울에게도 좋지 않고 고린도 성도들에게도 기쁨의 방문이 될 수 없었기 때문이죠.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과 기쁨 가운데 다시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방문 계획을 변경하고 편지를 씁니다. 지금은 아직 가슴속에 근심이 있지만 후에는 반드시 서로에 대한 기쁨이 회복될 것을 기대하면서 말이죠. 이처럼 바울은 근심이 아직 남아있는 지금이 아니라 하나님의 회복의 때, 곧 근심이 기쁨으로 바뀌는 그날을 소망하면서 이 고린도 방문 계획을 변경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자신의 문제처럼 여겼다는 것입니다. 슬픔과 고통 속에서 몸부림치면서도 그들을 위해서 바른 말을 해야 했습니다. 눈물의 기도로 고린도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한 그의 넘치는 사랑의 반증이죠. 오늘 우리도 때로는 이렇게 책망 어린 어떠한 바른 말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참 어렵고 또 때로는 굉장히 고민이 되는 일입니다. 어떨 때는 이러한 책망이 아까 제가 제 경험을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감정적인 지적이 되어가지고 사랑의 열매로 이어지기보다는 관계를 더 악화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 이 고등학교 때부터 찬양팀 리더 역할을 해왔는데요. 이 찬양팀을 하다 보면 팀원들이 속을 썩이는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직 이 성숙하지 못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을 준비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20대 이제 초중반에도 역시 저는 찬양팀 리더였는데 그때 당시 이 팀원들은 저와 비슷한 또래 친구들이거나 어린 동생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친구는 이 연습 시간이든 뭐 예배 시간이든 상습적으로 늦어요. 예. 또 어떤 친구는 악기를 나르고 막 이렇게 세팅을 열심히 앞에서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만히 앉아 있거나 아니면 옆 친구랑 얘기하고 있거나 도와주지도 않고 그런 친구 있었습니다. 또 심지어 어떤 친구는 예배 시간에 그 친구가 분명히 있어야지 이제 찬양팀을 할 수 있는데 악기를 맡은 친구인데 아무 연락 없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연락해도 잠수 타고 얼마나 곤혹스러운지 모릅니다. 이들이 그럴 때마다 마음이 참 아프고 괴로웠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제 감정에 못 이겨서 막 화도 내보고 또 막 직설적인 말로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참 부끄러운 한때의 모습이죠. 그런데 저는 그들의 문제를 놓고 같이 근심하기보다는 그들을 쉽게 정죄하는 오류에 빠졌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그들이 그렇게 행동한 데에는 다 나름대로의 말 못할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 당시에 저는 성숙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문제를 나의 문제로 여기고 근심하지 못한 것이죠. 그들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 제가 그들에게 한 지적이나 또한 행동들은 그들을 결코 변화시킬 수 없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찬양팀을 인도하면서 또 사역자로서 경험해본 결과 깨달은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문제가 있는 누군가를 변화시키는 능력은 잘못된 것을 지적하고 막 드러내는 데서 결코 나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능력은 그들을 품고자 하는 몸부림, 그들을 향한 눈물의 기도, 바로 거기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막 그들의 문제를 함께 고민하고 몸부림치며 기도하는 데에는요, 많은 인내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내 감정에 못 이겨 화를 내고 막 잘못을 지적하고 이런 것들은 그들을 변화시키기는커녕 오히려 역효과만 내는 일이 많았습니다. 사실 그건 사랑이 아니죠. 그들에게 화가 난 제 감정일 뿐이었습니다. 참 고통스럽고 힘든 작업이죠. 많은 인내와 눈물의 기도가 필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러한 인내의 기도가 그들을 조금씩 변화시켜가는 것을 저는 체험했습니다. 바울 역시 그러한 인내의 몸부림이 있었던 것이죠. 눈물의 기도가 먼저 선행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고린도 교회를 위해 바른 책망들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이것은 바울의 깊은 사랑의 표현이자 증거이죠. 이처럼 기도 가운데 받은 하나님의 지혜와 언어로 충고하는 것과 내 감정에 못 이겨 충동적으로 지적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저는 오늘 바울의 모습을 통해 또한 그동안의 제 사역의 경험을 보면서 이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이것을 실천하는 것이 쉽지 않아서 현재도 고통 속에 몸부림치는 연약한 제 자신을 봅니다. 이런 저는 오늘도 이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내 가슴에 영혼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주옵소서. 아버지 사랑으로 내 마음을 채워 주옵소서. 성도님들은 어떠하신지요? 교회 안에서 잘못된 모습이나 성숙하지 못한 행동을 봤을 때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그 문제를 놓고 나의 문제인 양 몸부림치며 그들을 위해 기도로 또 눈물을 흘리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냥 쉽게 판단하고 정죄하는 오류에 빠지진 않으십니까?
누군가를 정말 아끼고 사랑하신다면 책망하기에 앞서, 지적하기에 앞서 반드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의 문제를 지적하고 드러나기보다는 그 문제, 그 일이 내 문제이고 내 일인 양 근심하며 인내하시길 바랍니다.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선행된 진심 어린 충고죠. 진심 어린 어떠한 말은 그의 마음을 움직일 것입니다. 이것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요, 기쁨의 관계로 회복시키는 원동력입니다. 현재 우리의 가슴에 근심을 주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가장 먼저 내 안에 사랑이 없음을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내 마음을 채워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 사람을 품으십시오. 바로 그때 지금은 가슴 속에 근심이 있으나 반드시 서로에 대한 기쁨으로 다시 마주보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회복의 기쁨과 소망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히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 방문 계획을 변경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그리고 자신의 심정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영적인 유익을 위해 내린 결정이었죠. 심지어는 바울이 오해와 손해를 감수하면서도 내린 결단이었습니다. 또한 근심이 남아있는 지금보다는 기쁨으로 만나는 그날을 위해 참는 눈물의 기다림이었습니다. 이처럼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근심은 진정 그들을 향한 사랑의 번뇌였습니다. 눈물의 기도였죠. 오늘 우리에게도 내게 맡겨진 영혼들의 유익을 위해 나의 것들을 희생할 줄 아는 이 결단이 있길 소망합니다. 또한 그들의 문제를 함께 부둥켜 안고 눈물로 기도하길 원합니다. 바로 그때 이 사랑의 근심이 그들을 변화시키고 그들과 우리의 관계를 기쁨으로 인도할 줄 믿습니다. 이 같은 확신 속에서 오늘도 사랑이 필요한 누군가에게 그리스도의 용서와 사랑을 우리의 삶으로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